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발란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최근까지도 꾸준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문제는 역시나 이거 잘못하면은 한 번 정도는 현재 위치에서 크게 조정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를 만들 수 있는 뉴스도 현재 예고가 되어 있어요. 이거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여기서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이 참 많죠. 그런데 아무래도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이런 부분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냐면 정확하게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아이오에스티 십사 원에 십오 점 칠 원까지 이렇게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왜 아이오에스티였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정확하게 십오 일에 업데이트 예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딱 봤을 때 최근에 어떤 모습 보여지게 되었었죠? 추세가 분명히 꺾였어요. 그런데 이를 되돌려 놓는 수급과 함께 양봉 큰 거 하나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런 다음에 조정 이후 다시 한번 횡보했던 구간을 회복하는 걸 넘어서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지다 보니까는 정확하게 제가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모든 게 완벽하다 보니까 안 들어갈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빠른 시간 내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니 장중 십구 점 일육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다 먹지는 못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구간은 십육 원 아래였거든요. 정확하게는 십오 점 칠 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언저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도 걸어만 놨다면은 십구 원까지 갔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은 무난하게 무리 없이 달성 가능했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가셨다 라고 한다면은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했겠지만요. 그래도 결코 이십이 퍼센트라는 수익이 작은 건 아니었기 때문에 저와 함께 움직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족하셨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아이오에스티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종목이냐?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 코스모스 만 오천팔백 원까지 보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자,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얼마까지 올라갔죠? 만 칠천삼백삼십팔 원. 그러니까 목표가를 이 구간으로 말씀드렸는데 아예 그 이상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목표가 위에서 며칠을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십이 퍼센트 달성 같은 경우에는 결코 어려운 게 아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두 종목을 통해서 대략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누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혼자 단타를 하는데 이 정도의 수익을 못 낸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참 많은 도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일단 바로 이거 보고 매수해라 이게 아니고요, 확인해 보세요. 나랑 취향에 맞는지. 그런 다음에 나랑 성향에 맞는 것 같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다, 좋은 결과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발란체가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를 이제 꼽자면은 역시나 핵심은 이겁니다. 최근에 이 소각량을 봤는데 누적 삼백만 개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액수가 몇십억, 몇백억 단위가 아니고요, 한화로 천이백억에서 천삼백억 정도를 이 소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규모가 큰 만큼 소각량도 크기 때문에 확실하게 어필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 소각량을 높일 수 있는 내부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아발란체 기반의 에이에스씨 이십 토큰 이 관련해가지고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디앱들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생태계가 활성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네, 소각량 지금도 많이 나왔겠지만 앞으로도 긍정적인 모습이 보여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최근에 꾸준한 상승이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호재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지금 악재의 일정이 하나 공개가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무슨 내용이냐? 자, 보시죠. 다음 주 주요 토큰 락업 해제 일정 언락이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아발란체는 어떻다? 총 구백오십사만 개가 풀릴 예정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전체의 이 점 육 퍼센트거든요. 근데 그 날짜가 언제다? 이십일 일이다. 그러면 오늘 기준으로 사 일 뒤에 구백만 개가 락업에서 해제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게 하나로 치자면은 삼천억 정도 되는 물량이 시장의 매도로 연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천억 이 정도가 소각이 되었다고 어마어마하게 호재라고 가격이 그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삼천억이 매도로 연결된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물론 매도를 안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조정 이후에도 빠르게 반등을 할 겁니다. 하지만 이런 일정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승에는 조금 제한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해서 이 부분을 조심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라고 우리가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죠. 여기에서 조금 물량을 정리하는 것도 괜찮은 방안입니다. 하지만 현금을 갖고 있다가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 하면은 락업 해제 됐잖아요. 그 다음에 매도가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매도가 없어요. 그러면 데이터를 보는 겁니다. 그런데 데이터가 만약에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가격이 좋았기 때문에 매도도 없고 호재 일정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맞춰서 다시 한번 매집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요, 빠르게 그동안 이 심리 때문에 못 올라갔던 것까지 다 이겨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지갑은 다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중심으로 꾸준하게 보고 있다가 데이터 연결해서 지금 말씀드린 거 대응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만 하더라도 아발란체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을 것이고 현재 위치에서 조정 다음도 제대로 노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아발란체 쭉쭉 보셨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아무래도 힘든 점은 이게 난이도가 좀 있고 그리고 손도 많이 간다라는 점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아발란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작성을 끝내놨는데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떤 걸 써놨냐? 지금 말씀드렸던 락업 해제 지갑 있죠. 이거 다 공개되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리스트 정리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전 쟁글에서 많이 보는데 네, 여러분들 취향이 있으니까 사이트 두 개 정도 더 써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맞춰가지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 바탕으로 차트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 나가보셨으면 좋겠네요. 대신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겠죠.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현재 하락이 조금 보여지다 보니까 이거 조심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러니까 이 내용이 정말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계속해서 길어지는 거 버티는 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기간 동안 단타라도 해서 조금 더 힘을 얻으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면요. 정확하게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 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아이오에스티 십사 원에 십오 점 칠 원까지 이렇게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아이오에스티였냐? 이걸 말씀드리면요. 정확하게 십오 일에 업데이트 예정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거 확인했고요. 그런 다음에는 차트를 딱 봤을 때 인상적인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은 일단 추세가 최근에 한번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를 뒤엎는 수급과 함께 매집이 들어온 이러한 자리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런 다음에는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와 가지고 전 고점을 돌파하는 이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야, 이거는 뭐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거래량 증가하는 것과 함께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으로 아이오에스티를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갔다? 자, 보이십니까? 정확하게 십구 점 이 원 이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십오 점 칠 원 이전에 있는 이 고점 언저리까지 안정적으로 보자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까지 올라갔다? 와, 그러면 정말 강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구나 라는 걸 또 하나 볼 수가 있었던 것이겠죠. 그러면 십이 퍼센트 제가 말씀드린 구간 같은 경우에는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고, 여기에서 필요에 의해 플러스 알파로 수익 창출 더 가능하셨던 분들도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오에스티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십이일 화요일 날 코스모스를 통해서 만 오천팔백 원까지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실제 어떠한 차트가 보여지게 되었냐? 자, 보이십니까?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도 가격적으로 만 칠천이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분명 이 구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얘도 십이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가능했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횡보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도 무리 없이 달성 가능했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아이오에스티와 코스모스만으로도 여러분들은 누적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혼자 하는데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못 만들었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러한 내용이 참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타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것만 참고해도 매매 퀄리티가 확연하게 달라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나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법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사라 이게 아니고요. 일단 보세요. 그런 다음에 나랑 성향이 맞는지 취향이 맞는지 확인해보고 어, 야 이게 괜찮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